안녕하세요 여러분, 새잎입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요, 조금 특별한 언박싱 영상을 들고 왔는데요. 짠! 바로 요 상자를 뜯어보려고 해요. 이 친구는 물 건너온 친구예요. 저는 쉽겟을 통해서 구매를 했고요. 뭔지 너무너무 궁금하시죠? 한번 뜯어보도록 합시다. 짠! 딱 봐도 엄청 폭신폭신 부들부들해 보이는 친구가 들어있죠? 꽤 크네요. 요 상자 가득한데 요 친구가 누군지 한번 같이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아, 어떡해. 너무 귀엽다. 생각보다 진짜 커요. 이게 어, 이렇게 클 거라고 생각 못했는데
이것은 뭐죠?
이것은 보시다시피 오리입니다.
아,
오리 친구. 이거는 인형이에요. 오리 인형인데,
또 인형 샀어요.
네, 또 인형 샀어요.
<laughs>
네, 제 채널에서 소개해드리는 두 번째 인형인데요. 모스 소개시켜드린 영상을 다들 정말 너무너무 좋아해주셔가지고 이번에도 한번 귀여운 친구로 고르고 골라서 데려와봤습니다. 차근차근 보여드릴게요.
조심해.
<laughs> 아, 머리가 나왔어요. 너무 귀엽다. 이렇게 화면에 꽉 찰 만큼 크고 제 손보다도 훨씬 큰 사이즈예요. 귀여운 건 크면 클수록 좋으니까요.
그렇지.
왕크니까 왕 귀여운 거니까. 구성품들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발 보들보들해.
여기다가 앉혀놓고.
<laughs> 안녕, 오리야. 어, 날 지켜보고
귀엽다. 이렇게 앉혀놓고 이 오리 친구 입양할 때 이렇게 같이 기본 뭔가 액세서리 같은 아이템들을 같이 넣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요거 이렇게 귀여운 액세서리들 들어있고요. 꿀벌 모자랑 꿀벌 옷이랑 이렇게 세트로 구성된 제품을 구매를 했고요. 꿀벌 세트 말고도 유치원, 보따리, 토끼, 식빵, 탐정 이렇게 정말 다양한 컨셉 세트가 있었어요. 근데 저는 그 중에서 이 꿀벌 옷이 가장 마음에 들어서 꿀벌로 선택을 했고요. 이번 하울의 주인공인 이 오리 친구부터 한번 자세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보시다시피 친구가 굉장히 커서 화면에 다 들어오질 않는데 하나씩 뜯어보자면 귀여운 얼굴 너무 귀엽게 생겼죠? 이렇게 정면, 얌야. 이렇게. 오리이기 때문에 이런 노란 부리가 커다랗게 있고요. 너무 귀엽네요. 그리고 초롱초롱한 눈도 매력 포인트입니다. 목이 굉장히 얇거든요. 그래서 자꾸 목을 이렇게 잡게 되는데 털도 보시면 엄청 보드라운 털이에요. 몸통을 보여드릴 텐데 몸통만 봐도 이게 화면이 꽉 차죠. 엄청 큰데요. 날개가 거의 제 손바닥만 하고요. 꼬리도 있습니다. 꼬리예요, 꼬리. 귀여운 오리 모양 택도 달려있네요. 여러분, 오리발. 오리발이에요. 새노란 색깔이 너무 귀엽지 않나요? 이렇게. 이렇게 앉혔을 때 정면을 보여드릴 수가 없어서 너무 아쉬운데 아쉬운 대로 제가 사진이나 영상도 따로 찍어서 한번 첨부해드리도록 할게요. 진짜 이 앉아서 있는 게 진짜 살아있는 오리 같아요. 꼭. 요렇게 두 개. 요게 뭔가 싶은데 아마 제가 기억하기로는 머플러라고 해야 될까요? 이제 목에다가 해주는 스카프? 스카프라고 볼 수 있겠네요. 초록색 체크무늬 스카프 하나랑 빨간색 땡땡이 스카프 하나예요. 아무래도 공장에서 바로 나온 거라서 그런지 살짝 식초 냄새 비슷한 냄새가 납니다. 냄새가 좋진 않은데 세탁을 하던지 아니면은 이제 섬유 향수 같은 거 뿌려서 말리, 말리도록 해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접어서 이렇게 목에다가 이렇게 이렇게 목에다 이렇게 둘러주는 용도였던 것 같아요.
이상하게.
제가 잘하진 못해서 한번 빨간색은 해줘보세요. 이렇게 접어서 이렇게 한 다음에 오리 친구한테 한번 해주세요.
여기요?
이렇게. 요거는 엄청 꽤 탄탄한 소재인 것 같아요. 그리고 딱 보시면 아시다시피 아마 유치원 모자가 아닐까 하는 생각인데 <laughs> 한번 씌워줘 보도록 할게요. 귀엽다. 아, 어떡해. 너무 귀엽죠? 짠. 모자도 쓸 줄 아는 오리랍니다.
이 친구는 사실 제가 택배를 받은 지 꽤 오래됐는데 완벽하게 촬영을 하고 싶어서 이것저것 준비한다고 하다 보니까 이제서야 뜯게 된 거거든요. 진짜 너무 궁금해서 죽을 뻔했어요. 용, 이렇게 귀여운 모자도 확인을 했고요. 다음으로 제가 정말 제일 제일 기대하던 꿀벌! 꿀벌 세트 한번 입혀보도록 할 겁니다. 이렇게 보시면 귀여운 날개도 달려있고요. 여기 나름 침도 있습니다. <laughs> 벌이라서. 그리고 여기 보시면 귀여운 꿀벌 친구도 하나 얹어져 있는데 이거 너무 귀엽네요. 이런 디테일 좋아요. 꿀벌 하면 딱 떠오르는 그런 색깔 조합으로 이렇게 옷 패턴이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도 역시나 아까 요 오리 친구한테 붙어있던 거랑 똑같은 오리 택이 붙어있네요. 세트로 같이 온 요 모자 여기 보시면 이렇게 뭔가 이렇게 아마 이 요 더듬이를 고정화하는 용도인 것 같은데 이런 플라스틱이 들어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아까 모자랑 똑같이 이런 끈도 같이 달려있습니다. 역시나 옷이랑 똑같은 재질이에요. 털은. 뿔이 지금 단단한 게 아마 뭐 철사라든지 플라스틱 같은 게 들어가 있는 것 같아서 이게 띠용 잘 서 있을 것 같아서 아주 만족스럽습니다. 이 더듬이가 잘 고정이 되네요. 단단하게. 이 친구도 한번 같이 씌워줘 보도록 할게요.
날개도 껴주고 뒤쪽 날개도 껴주고 <laughs> 날개까지 껴주니까 너무 더 귀엽다. 이렇게. 이게 새 제품이라 막 털이 빠지긴 빠지네요. 한번 세탁을 깔끔하게 잘 해줘야 될 것 같아요.
꿀벌.
<laughs>
이렇게 짠. 옷을 아주 잘 입었습니다. 뒷모습도 정말 귀엽죠?
침은 어디 갔죠?
침이 뭔데요?
이 달려있던 거 있잖아요. 세모난 거.
아, 아, 꼬랑지 옷침 여기 있어요.
<laughs> 아.
짠.
<laughs> 아유.
침이 쏙 들어가 있었네. 이렇게 침까지 해서 이렇게 완벽한 뒷모습을 완성을 했고요. 옷도 너무 귀엽지만 여기에다 모자까지 딱 씌워주면은 더 귀엽겠죠? 짠. <laughs> 귀여워.
아.
이렇게 해서 리본도 묶어줍니다. 보여드릴게요. 너무 귀여워요. 하나, 둘, 셋! 짠!
<laughs>
<laughs> 너무 귀엽죠? 진짜 너무 귀엽다. 아, 어떻게 정면이에요. 이 뿔도, 아니 뿔?
더듬이.
여기 더듬이도 잘 서 있어가지고 너무 귀엽고요. 노란색이 정말 잘 어울리는 친구네요. 아, 풀샷을 너무 보여드리고 싶은데 제가 보여드릴 여력이 안 돼서 요거 꼭 따로 영상이나 사진 첨부해 드릴게요.
짠! 이렇게 해서 제가 정말 정말 기대하던 택배 언박싱이 전부 끝이 났습니다. 이렇게 귀여운 오리 친구도 소개해드리고 귀여운 꽃가옷도 입혀줘봤는데요. 저는 너무너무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귀여운 게 세상을 구한다는 말이 역시 진리인 것 같아요. 지난 무스 소개 영상을 너무너무 좋아해주셔서 이번에 새로운 친구를 데려와 봤는데 부디 요 오리 친구도 많이 좋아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이번 영상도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꼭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도록 해요. 안녕!